안녕하세요. 사월 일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는데요. 그 비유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과부의 원한을 풀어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지만 그가 번거롭게 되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었죠. 두 번째 문단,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오래 참으시지 않고 풀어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에서처럼 음, 하물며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죠. 근데 그런 것이 반드시 응답된다는 것을 사람들이 잘 믿지 않, 않는다고 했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에 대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 두 사람으로서의 비유를 하셨는데 사람은 바리새인과 세리입니다. 어, 기도의 원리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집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태도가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고 세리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기도합니다. 기도 내용은 자신이 많은 거룩함을 토색불의 간음을 하지 않고 세리와도 가지 않고 금식하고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러나 세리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했고 기도의 결과는 세리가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높아졌습니다. 한 문장 요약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 가르치셔서 주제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기도의 방법에 대해서 어, 나눌 수 있습니다. 기도의 방법을 비유로 하셨는데 음, 어, 불의한 재판장에 구하는 과부의 요청과 성전에서 기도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셨습니다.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기도의 자격은 택하신 자, 또 어떤 소망을 가진 자, 원한이든 분은 소망을, 소망을 어떤 해야 할 일을 가진 자죠. 그 기도의 태도는 낙심하지 않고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오래 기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재판장도 들어주시는데 의로운 아버지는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근데 태도는 자기를 낮추는 것입니다. 은혜를 구하는 건데 어, 바리새인의 기도를 통해서 자기를 높이는 자는 기도 응답을 당연한 보상으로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 응답은 반대로 들어주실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예, 본문에는 말이 없지만 자기를 낮춘다는 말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이지요.
해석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장이 과부가 그 원한을 풀어달라고 계속 요청하는 것이 귀찮아서 그 요청을 들어준다면 의로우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반드시 예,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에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은혜를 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는 기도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성전에서 자신을 우월하게 생각하며 하나님께 많이 헌신한다고 자랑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를 낮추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헌신에 대해 당연히 상을 주셔야 한다는 강요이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라고 해서 정말 하나님 기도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구하고 낮아지는 마음들이 있기를 바랍니다.